안녕하세요. 광명시 문화관광해설사 조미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광명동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들어가시죠. 가장 저희 동굴에서 인기가 좋은 곳이에요. 아바타의 그 신비스러움과 그것들을 약간 매개로 해서 만들어진 공간인데, 사진도 많이 찍으시는 포토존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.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약간씩 변화를 주면서 또 이제 언제 또 다시 방문을 하시더라도 다른 분위기 속에서 또 이렇게 사진 촬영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입니다. 빛이 언제 가장 아름다울까요? 가장 어두울 때 아름답죠. 그래서 빛의 아름다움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동굴의 어떤 울림이라든지 그런 이제 특성을 이용, 그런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공연을 하는데, 지금은 공연장으로 이용을 하면서 파사드 쇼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. 다른 곳보다 음향 효과, 특별히 뭐 다른 기계들보다도 더 웅장하게 이렇게 공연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저기를 어떻게 탐사를 했냐 하면은 스쿠버 다이빙 복장을 다 하고 나서 탐사를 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깊은 걸 알 수가 있겠죠.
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오! 왼손, 오른손, 왼손 짝짝 손만 뻗으세요. 이렇게. 곧 도착 예정입니다. 자, 동굴 입구 도착.
근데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원한 데 가자. 그래서 그냥 오게 됐어요.
한국에서 옛날 얘기도 보니까 되게 여기 하는 분들이 네, 대단했어요.
황금길? 네, 너무 환상적이었어요.